이 비상계엄 소란을 빌미로 이재명 대표와 조국 대표가 본인들의 사법 리스크 재판에 불참하거나 연기를 주장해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계엄은 계엄이지 본인들의 사법 리스크에 대해서 재판을 불참하거나 연기하는 것이 과연 이게 적절하냐라는 비판적 시선도 많습니다. 함께 보시죠. 이건데요. 내일 이재명 대표의 대장동 재판인데 불출석 사유서를 제출했습니다. 아, 정치적 상황이 엄중해서 난 안 간다 재판. 이거예요. 조국 대표 12일에 본인의 대법원 확정 판결 선고일인데요. 이거를 연기 신청했어요. 아, 상황이 비상하다. 사태 수습을 위해 제2야당 대표로 총력 기울여야 된다. 제2의 야당 대표. 그래서 본인의 대법 판결 재판을 미뤄달라는 겁니다. 김광삼 변호사님, 이게 맞습니까?
아니 뭐 핑계거리 하나 나타나면 <laughs> 그냥 그걸 가지고 모든 걸 해결하려고 해요. 마침 이제 핑계거리 이제까지 없잖아요. 일단 유죄 선고 난 것도 하나 있고. 그래서 일단 이재명 대표만 한번 보면요. 아니 계엄 해제됐잖아요.
예.
그 유증한 상황 지났어요. 탄핵 소추
발의.
탄핵 소추 발의 다 됐잖아요.
예.
아 투표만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더군다나 주말에 투표가 이루어질 건데 뭐 6일 날 대장동 재판 불출석까지 사유서를 제출합니까? 그건 이제 뭐 이제까지 해왔던 것을 계속 하는 것이고, 아 본인 생각은 그럴 거예요. 아 탄핵이 임박했네. 내 재판만 끌으면 나는 대통령이야. 나 대통령 되면 나 본인 사면하고 나를 충성했던 사람들 다 사면할 거야. 이제 그 생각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 윤 대통령이 비상계엄 선포하니까 뭐 굉장히 겉으로는 뭐 국민과 극복하겠다고 얘기를 했지만 뭐 본인의 어떤 내부적인 기분은 엄청 좋았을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보고요. 그다음에 이제 조국 대표는 아 자기가 12월 10일 날 교도소 들어가도 조국 신당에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안 그랬어요? 이미 시스템을 다 갖춰놨다고 안 그랬어요?
조 대표 그랬죠.
그래놓고는 자기가 없어도 조국 혁신당이 아무런 문제 없이 굴러갈 수 있잖아요. 그게 왜 연기해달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말이 안 되고, 그다음에 선고는요. 대법원 선고를 자기가 갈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가기 위해서 뭐 이렇게 뭐 당의 역할을 못하고 그런 건 전혀 없어요. 선고는 집에 있다가 변호사랄지 변호사 직원이 가서 듣고 아이 뭐 확정됐습니다. 파기환송됐습니다. 한 2초 3초 딱 들으면 끝나는 거거든요. 그게 왜 연기를 한다는 거예요? 아마 지금 불출석 사유서를 이재명 대표는 제출을 했고 만약에 저게 안 받아들여지면 안 갈 가능성이 커요. 이제까지 재판에 참석한 행태를 보면. 그리고 한 번 정도 안 가면 또 어땠는데 한 번 안 간 게 아니잖아요. 뭐 단식한다고 안 가고 뭐 한다고 안 가고 전당대회 있다고 안 가고 그렇게 아주 상습적으로 재판을 연기해온 사람이고, 그다음에 조국 대표는 뭐 이제는 막다른 골목에 온 거죠.
12월 12일 날 뭐 집이 됐건 당사에 됐던 이제 전화 한 통 받고 그 결과를 이제 겸허히 이제 수용하시라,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